하여라. 모두 일어서십시오. 알렐루야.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으시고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어 당신 영광 속으로 들어가셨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해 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해산할 때 여자는 근심에 쌓인다. 진통의 시간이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이를 낳으면 사람 하나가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으로 그 고통을 잊어버린다. 이처럼 너희도 지금은 근심에 쌓여 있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되면 너희 마음이 기뻐할 것이고 그 기쁨을 아무도 너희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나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네, 원래는 다른 거를 준비해 왔는데 읽다 보니까 이런 게 들어서 이 얘기는 뭐 다음에 해드리고 지금 떠올랐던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떠오른 건 아니고 제가 아주 어렸을 때 경험했던 것인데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전 이 복음 읽으면 그게 항상 생각이 나네요. 제가 아주 그래서 아마 저 이모가 만약 이걸 보고 계시면 제발 그 얘기 좀 그만하라고 아마 하실 것 같은데, 어떤 이야기냐면 제가 아주 어렸을 때예요. 제 기억에 보면은 초등학교 1학년도 안 됐을 겁니다. 유치원도 안 됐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이제 저희 이모 기억으로는 이모가 이제 배가 이만큼 불러가지고 이제 애를 이렇게 첫째 아이를 가졌던 거, 제 이제 사촌 동생. <clears throat> 근데 저에겐 굉장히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병원에 이모가 갔어요. 근데 저 병원에 쫓아간 것 같아요, 기억에 보면은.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애를 낳아야 되니까 이동 이제 거기에 이제 누워서 이제 분만실로 들어가는 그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이모가 얼마나 고통스러워하든지, 근데 이모가 있고 그 옆에 이모부가 있던 걸 기억이 이제 납니다. 그랬더니 이모가 그냥 소리를 지르면서 옆에 이모부한테 그냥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머리를 잡고 그냥 어린 아이 깜짝 놀라서 그냥 계속 들어가는 내내 그냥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그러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릴 적에는 왜 이모부 때문인가 몰랐죠. 근데 나중엔 알잖아요. 저희 성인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모가 들어가는 내내 머리 잡고 뭐 자꾸 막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하고 이제 들어갔어요. 예. 그 이제 애기가 이제 나왔죠. 이제 제 이제 동생이 이제 나왔죠. 근데 지나고 나서 이렇게 봤더니 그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저는 이제 막 소리 지르고 막 울고 막 이제 막 이러고 있는 거니까 저는 이제 멀뚱멀뚱 이렇게 멀리서 지켜보고 무서워서 이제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제 지나고 나서 이렇게 보면은 아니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하고 하면은 둘째를 안 낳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둘째를 당신 때문에, <laughs> 당신 때문에 그래서 둘째를 또 낳았어요. 예, 동생. 그러니까 이제 제 생각에는 이런 것 같아요. 이게 그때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했을 때는 이제 그 속에 내 다시는 내가 애를 안 가지고 내 다시는 안 낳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애 낳아보니 너무 이쁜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애 화장실 들어가기 전과 화장실 들어갔다 온 난 후가 다르듯이 애기를 낳기 전에 그 고통 때 가지고 있었던 생각과 애기를 가지고서 이제 애기가 이제 출산한 후에 가졌던 생각이 이제 달라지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계시장 자매님들 계시니까 좀 고통스러우시, 얼마나 그게 힘드시겠어요, 그게 진짜. 근데 또 둘, 셋 낳으신 거는 이제 아무래도 그래도 그것보다는 아이가 이렇게 이 세상에 나왔을 때 그 기쁨이 더 크니까 낳기 전에는 안 낳겠다, 다시는 내 당신 때문에 안 낳겠다라고 했지만 또 낳고 나서는 이렇게 다르게, 그러니까 낳기 전에 세상과 낳고 나서의 세상은 똑같은데 낳기 전에 내 생각만 낳기 전에 내 생각과 낳고 난 후에 내 생각이 달라서 낳기 전에는 그렇게 고통스러워 다시는 안 낳겠다라고 한 거고, 세상은 똑같지만 아기가 나온 후에 내 생각이 변하니 다시 낳아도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바뀐 거죠. 근데 세상은 바뀐 게 없어요. 그냥 세상은 돌아가고 있었는데 아기를 낳기 전과 난 후에 나의 생각이 달라졌기 때문에 이제 안 낳겠다. 근데 난 후에는 또 낳겠다. 이렇게 이제 바뀌게 된 거죠. 예. 그런 것 같아요. 세상은 똑같아요. 예. 근데 내가 바뀐 거죠. 그러니까 낳겠다. 또 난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오늘 여기를 보면은 그래서 이제 키워드는 뭐냐? 바뀌어야 될 거는 밖에 있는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안에 있는 거고, 나를 바꿔야, 진부하게 들으신 얘기겠습니다만은 나를 바꿔야 세상이 바뀌어 보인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은 뭐 똑같지만, 세상은 똑같지만 내가 바뀌지 않았을 때 세상은 똑같지만 그렇게 보이고 그렇게 돌아가는 것 같죠. 근데 바뀌고 난 후에는 또 이상하게 바뀌고 난 후에 세상대로 돌아가는 것 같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동일한데 내가 보는 이걸로 통해서 달라진다. 이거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16장 20절부터 23절을 보면은 <clears throat> 자, 보면 이제 이렇잖아요. 20절에 보면 이렇잖아요. 너희는 울며 애통해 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성경으로 볼까요? 네, 너희는 울며 애통해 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근데 저는 이렇게 좀 읽히게 됐어요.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그러니까 세상은 변하지 않아요. 근데 나만 울며 애통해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뒷부분에 보면은 20절에 보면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그러니까 세상은 변하지 않았어요. 세상은 그냥 있어요. 근데 근심이 기쁨으로 변한다는 건 뭐냐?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근심의 주체는 누구인가? 또 기쁨의 주체는 누구인가? 그러니까 근심의 주체도 나잖아요. 그리고 기쁨의 주체도 사실은 나인 거고. 그럼 근심에서 기쁨으로 이양되는 과정의 가장 중요한 트리거, 도화선은 내가 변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똑같죠. 여기 이 성경에 쓰여지고 또 이 본문이 이렇게 쓰여질 당시의 상황은 누구에게나 다 똑같을 거예요. 어떤 이제 뭐 혼란스럽기도 하고 뭐 어떤 상황 다 똑같은데 그때 누구는 기뻐하고 있고 누구는 계속 근심하고 있다. 그럼 근심과 기쁨의 차이는 어디서 오는가? 그러니까 나의 바뀜에서 오는 거죠. 나인 거죠. 예. 바깥에 있는 게 아니라, 물론 바깥이 주는 영향이 나를 근심하게 하지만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어쨌든 똑같은 곳에서 누구는 이렇게 누구는 이렇게 되는 상황이 많은 거는 나의 상황인 거지, 나의 그 내부 상황인 거지, 어떤 경우, 많은 경우에 외부 상황보다는 내부 상황이 더 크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심을 안고 있는 것도 사실은 나인 거고, 기쁨을 누리는 것도 나이기 때문에 나로부터의 변화가 근심을 기쁨으로 바꾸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어느 본당을 가나 본당의 상황은 똑같아요. 근데 그 상황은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산본에 있다 다른 곳에 가든 아니면 도척에 있든 아니면 어디 있든지 간에 거기 상황은 가기 전까지 그 상황은 이미 벌어진 상황이고 변하지 않는 상황들인 거예요. 근데 누구는 가서 계속 누구 탓을 하는 분이 계신 반면에 누구는 그 상황을 아, 이게 나에게 주어진 거니까 나에게 유리하게 만들어야지라고 하면서 똑같은 상황을 다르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사랑, 그게 이제 가져야 될 부분인 거죠. 제가 여기에 있다가 또 딴 데로 가고 여기에 또 다른 분이 오시더라도 어쨌든 본인이 겪었던 상황은 다르지만 산본 성당이 5년, 4년 뒤에 있을 상황은 그냥 변하지 않고 그냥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 와서 이거를 왜 이렇게 했어? 왜 이렇게 돼 있지? 라고 근심을 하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근데 반면에 아, 이게 되게 잘 돼 있었네? 라고 하면서 그거를 되게 환희에 차서 되게 좋은 트리거, 도화선으로 삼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근데 그거는 변하지 않는 상황에서 그 상황에 와서 보는 사람의 관점이 문제인 거죠. 결국엔 내가 문제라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저는 여기에 와서 굉장히 환희에 찼었습니다. 산본성당에 와서 너무 전 모든 게 다 만족스럽고 지금도 너무 신자분들 뵐 때마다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예. 근데 반면에 누구는 와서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 관점의 문제. 그러니까 본인이 변해야 다 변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안 변하면은 저 앰프도 마음에 안 들 거고 저렇게 매달려 있는 것 자체가. 그 다음 이것도 엄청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안 드시는 거죠. 왜 제대를 꼭 깨끗하게 꾸며야지 왜 이렇게 해? 이거 마음에 안 드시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본다, 저도 마음에 안 드시는 거예요. 왜? 얼굴에 자꾸 뭘 붙이고 와? 왜 자꾸 이렇게, 예. 마음에 안 드는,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예. 그 왜 수단을 안 입어, 신부가? 더우니까 안 입죠. <laughs> 예. 그러니까 왜 안 입을까? 예. 그리고 왜 말투는 저렇게 할까? 기타 등등에 다 똑같아요. 근데 반면에 어떤 분들은 이제 다르잖아요. 야, 저거 좋네. 무슨 예술의 전당 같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래, 제대는 활용을 해야지. 그냥 그렇게 놔둬서 있으면 뭐를 해. 저렇게 해서 애들도 앞에 나와서 노래를 하고 애들이 있고 들썩들썩 하면은 본당이 좋은 거지. 아니 여기 뭐 이렇게 붙이고 왔는데, 아, 건강해지려고 하나 보지. 그다음에 뭐, 아, 이제 더운가 보다, 이제 겨울 되면 입겠지. 뭐 이런 이제 수단, 뭐 이런 생각들. 그러니까 똑같은 사건인데 누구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누구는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보는 관점의 변화를 이렇게 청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관점의 변화는 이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다 보진 않았는데 이 신유박해 때 있었던 정약전, 또 정약용, 그다음에 정약종, 이 삼형제 유배 갔던 영화, 이거를 이제 모티브로 만든 자산어보라는 이제 영화가 이제 다 보지 못했어요. 요새 올라와서 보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1801년 이제 신유박해 때 정약용은 이제 강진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배를 이제 거기서 보내게 되고, 거기서 이제 뭐 경세유표, 목민심서 등등의 굉장히 수많은 저술들을 이제 동생인 정약용을 했고, 그다음에 형이었던 이제 정약전은 이제 어디로 갔냐 하면은 흑산도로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흑산도로 가서 이제 거기서 지내게 되고, 거기서 이제 자산어보라고 하는 이제 이 책을 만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는 유배를 가서 거기서 술만 푸다가 가는 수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똑같은 상황이겠죠. 유배 참 어렵지만 가서 누구는 이 굉장히 18년 동안 그 수많은 저술을 하고, 또 누구는 또 이제 이 가서 그 상황에서 흑산도라고 하는 똑같은 상황에서 이제 또 굉장히 길이 남은 이제 자산어보라고 하는 이거를 이제 만들게 되죠. 책을 만들게 되죠. 근데 이제 거기 이제 그 상황에서 그 정약전이 가서 지낼 때 옆에서 이제 도움을 주었던 그 한 아낙네와 정약전과 여기 이제 다른 이제 이 청년 한 명 이렇게 있었어요. 정약전이 자산어보 쓸 때 아마 도움을 줬던 청년, 요 상황을 이렇게 꾸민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제 그 아낙이었던 분이 이렇게 강냉이, 그러니까 옥수수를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서 이루어진 대화예요. 근데 제 대화가 너무 오늘 잘 맞는 것 같아요. 말씀드리는데, 대화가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돼요. 그 정약전이 이거를 가져왔던 분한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강냉이 씨알이 참 굵고 좋네. 좋은 종자를 구했네 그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 이제 옆에 그 가져왔던 그 여자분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제 사투리 쓰니까, 아, 종자보다는 여 밭이 좋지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 지가 거름을 잘했으니께 아우, 나리도 다른 사람들이랑 똑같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해요. 그럼 뭐라고 하냐면은, 아니 씨만 중하고 밭 귀한 줄은 모르는구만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씨만 중하고 밭 귀한 줄은 모르는구만이라. 아니 나리는 논어인가 대학인가는 줄줄 외우면 못한디요. 씨 뿌리는 애미만 중요하고 배 아파갖고 낳고 기리는 애미는 뒷전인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예, 거기 나오는 대사예요. 예. 그래서 이제 뭐라고 하냐면은 이제 쭉 얘기를 해갖고 그래도 씨가 더 먼저지 뭐 이렇게 얘기를 이제 대화가 됐어요. 근데 그 이제 아낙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시초가 되면 못하고 씨만 뿌리면 못하건디. 야, 밭이 안 좋으면 씨가 싹을 못 트고 흙이 안 좋으면 싹이 터도 크들 못 하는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그게 이제 자식들도 애미 귀한 줄 알아야 써. 남자들도 여자 귀한 줄 알아야 된단께 하고 대화가 이제 마무리돼요. 그래서 제가 들으면서 아, 맞다. 물론 씨가 중요해요. 근데 씨를 받아들이는 밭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야 이게 옥토가 있어야 이제 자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씨가 좋아도 밭이 안 좋으면 크덜 못하니 밭이 좋아야겠구나. 그럼 밭이 뭘까? 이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그래서 그게 바로 우리들의 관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사건이 떨어져도 우리들의 밭이라고 하는 관점이 안 좋으면 안 좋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그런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그 프랑스의 계몽 사상가 중에 드니 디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누군가에게 굉장히 좋은 귀한, 굉장히 그 고급스러운 실내복. 근데 실내복이 뭔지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샤워 가운인지 아니면 실내에서 입는 뭔지 어쨌든 굉장히 좋은 잠옷이라고 생각을 해보죠. 좋은 잠옷 선물을 받은 거예요. 근데 잠옷을 이렇게 딱 걸어놓고 봤더니 이제 문제가 여기서 또 시작이 된 겁니다. 그 서재에 이렇게 걸어놨나 봐요. 또 자기가 믿기도 했겠죠. 근데 이 옷이 너무 좋으니까 자기 이제 서재를 이렇게 둘러봤더니 이 고급 옷에 자기 벽시계가 너무 촌스러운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벽시계를 또 바꿨어요. 그러니까 벽시계를 또 바꿨더니 봤더니 자기 의자가 여기에 또 촌스러운 것 같아요. 의자, 장롱, 책상, 책, 벽시계, 벽지 색깔 등등의 게 다 이제 촌스러워 보이는 거죠. 그래서 본인은 본인의 이름 글을 써야 되는 사람인데 여기 이것 때문에 이거 너무너무 촌스럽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어떻게 바꿔야 되나 이 생각을 하다가 글을 제대로 못 쓰게 된 거예요. 이 이야기를 두고 이제 하나를 바꾸면 연쇄적으로 다 바꿔야 된다, 이제 이거잖아요. 그래서 왜 옷 한 벌 사시면은 자매님들 어떻게 하세요? 머리 하셔야 되죠. 손톱 네일 해야 되지. 신발 사야 되지. 그다음에 뭐 이 귀걸이 다시 거기 옷에 맞게 코디하셔야 되지. 근데 마스크 쓰시니까 마스크도 옷 색깔에 맞게 좀 색깔 좀 하면 좋은 거지. 안경 바꿔야지. 또 시계 바꿔야지. 이렇게 다 연쇄적으로 바뀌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불필요한 곳에 너무 신경 쓰지 말아라. 예. 본인이 바뀌면 이게 다 괜찮아 보이는데 본인이 안 바뀌니까 이게 다 마음에 안 들어 보인다. 뭐 이런 교훈을 준 얘기가 이제 이 드니 디드로. 그래서 이거 드니 디드로 이펙트, 디드로 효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밭에 뭐가 떨어지든 간에 밭이 좋으면 그 밭이 좋은 거에 따라서 이제 이게 좋게도 갈리고 나쁘게도 갈리죠. 근데 떨어진 건 똑같은 거예요. 받는 밭의 문제인 거죠. 관점의 문제인 거죠. 제가 산본 성당이라는 밭에 떨어졌는데 저를 받아들이는 <laughs> 신자분들의 밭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밭이 저 같은 사람을 선호하시면은 좋아하시는 거고, 저 같은 사람을 굉장히 안 좋아하시면 안 좋아하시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문제구나. 그게 우리 때 관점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변화된 밭에, 즉 관점의 전환이 이루어진 밭에 씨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건들이 들어오면 달리 싹을 트게 되는 것 같아요. 이 관점의 변화인 거죠. 그러니까 뭐 많이 들어보신 얘기죠. 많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 관점의 변화. 근데 이제 살다 보면 고정되고 고착된 관점을 변화하는 데 들어가는 이 시간적인 비용, 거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신경 쓰임들의 이런 비용들이 싫으셔서 그냥 편향되게 보시는 경우들이 수두룩하니까 저도 그렇고, 그래서 관점 변화가 필요하죠. 근데 이런 맥락에서 보면은 <clears throat> 루카복음 10장 38절부터 42절.
10장 38절부터 42절은 어떤 내용이냐? 마르타와 마리아를 이제 예수님께서 방문하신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마리아의 밭과 마르타의 밭 이렇게 해놓고서 같이 보시면은 일단 40절을 한번 볼게요. 40절. 루카복음 10장 38절부터 42절인데요. 여기 40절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40절을 보면 그러나 마르타는 갖가지 시중 드는 일로 분주하였다 라고 하면서 그래서 예수님께 다가가 주님, 제 동생이 저 혼자 시중 들게 내버려 두는데도 보고만 계실 겁니까? 저를 도우라고 동생에게 일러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니까 40절은 마르타의 분주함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근데 이때는 마르타의 분주함은 마르타의 밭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르타의 관점에서 이루어진 갖가지 분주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마르타의 밭은 지금 이제 분주해 있던 거죠. 근데 반면에 다시 앞으로 가서 39절을 보시게 되면은 마르타에게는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었는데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럼 여기는 마르타는 분주했던 반면에 마르타는 차분했잖아요. 그러니까 마리아의 차분함은 곧 그 당시 마리아의 밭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의 관점에서 이루어진 차분함, 전 그렇게 봤는데요. 마리아의 차분함이라고 하는 밭과 마르타의 분주함이라고 하는 밭에 똑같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씨가 뿌려졌는데 누구는 분주하게 했었고 누구는 차분하게 여기 있었어요. 근데 마르타는 똑같은 상황이었는데 마르타한테는 문제가 됐던 거예요. 마리아가 이렇게 예수님 발치에서 뭔가를 듣고 도와주지 않는 게 문제가 됐어요. 근데 마리아의 차분함 안에서, 마리아의 밭에서는 언니가 그렇게 얘기를 듣는데 시끄럽게 분주하게 딸그락딸그락 거려도 <laughs> 문제가 안 됐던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누가 잘했다 얘기가 아니라 어떤 밭이 있느냐에 따라서 누군가에게 문제가 되지만 누군가에게 문제가 안 된다. 그 이유는 밭, 관점이 다르니까 누군가에겐 분주하지만 누군가에겐 곧 차분함으로 다르다. 그리고 우선순위가 달라지게 된다라는 거죠. 분주함이라는 밭이 있으면 뭔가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차분함이라고 하면은 우선순위를 먼저 하게 만들어 놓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 마리아하고 마르타는 이제 이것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마르타야, 41절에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들려요. 아, 마르타야, 네 밭을 조금 달리 갈아봐봐. 그러면은 이게 문제가 됐던 게 문제가 안 될 거야 라는 이제 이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에서도 보면은 어떤 분은 이 일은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울게 된 이유는, 내가 화를 낸 이유는 저 사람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 나는 그게 정당했어 라고 하면서 남의 탓으로 돌리는 경우들을 보게 되죠. 그리고 내가 이거를 못하게 된 건 저 탓이야 라고 하면서 이제 자꾸만 이제 시종일관 이건 이제 바깥으로 돌리게 되는 걸 보게 돼요. 근데 이제 누구는 시종일관 남의 탓으로 해서 바깥으로 돌리는 반면에 누구는 이제 조금 벗어나서 남의 탓인 경우가 있죠. 왜 없겠습니까? 근데 그걸 조금 벗어나서 저 사람 탓도 있는데 아, 저걸 내가 왜 이렇게 받아들였지라고 하면서 이제 본인을 돌아보는 성찰의 밭으로 이제 또 가는 경우들이 있죠. 그러니까 내가 화를 내고 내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는 내 문제보다는 저기 바깥의 문제라고 하긴 것도 있지만 자기 밭의 도량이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그래서 이걸 좀 이렇게 갈아야 되겠네라고 하면서 이제 이 관점을 좀 전환하려고 하는 분들이 이제 계시죠. 뭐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 결국에 이제 어떤 관점이냐 어떤 밭이냐라는 거에 따라서 좋은 씨이지만 그게 뿌리를 내리느냐 아니면은 돌밭에 가리고 가시덤불에 숨 막혀서 못 자라느냐라는 게 이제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밭을 가는 작업들은 필요한데 밭을 가는 이 작업들은 결국에는 이 관점을 좀 달리 해야 된다라는 게 밭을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관점이 달라지면 결국에는 불필요하게 이렇게 소모됐던 나의 그 감정으로 굉장히 불필요하게 소모돼서 탓으로 돌렸던 것들이 내 안으로 들어와서 나를 보게 되니 그 소모적인 비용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경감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관점의 전환이 이제 좀 필요하다라는 게 오늘 좀 제가 생각을 좀 해봤던 거예요. 저도 관점을 조금 더 많이 전환을 해야 되겠구나, 밭을 그렇게 갈아야 되겠구나라는 좀 반성을 또 하게 되는 아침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나의 밭 상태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시면서 나의 밭은 시종일관 남의 탓으로만 돌리는데 익숙한 네 탓이요라는 관점의 밭인지, 아니면 남의 탓도 물론 있지만 나를 한번 돌아보는 성찰의 밭을 갈고 있는지 한번 이렇게 돌아보시고 성찰해 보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맞닥뜨리는 여러 좋은 것들도 나의 밭이, 나의 관점이 기름지지 않으면 자라지 못하거나 왜곡되기 쉬움을 인지하시면서 오늘 하루 성찰의 밭을 잘 갈아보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